아롱아, 아롱아, 오늘 빵 훔쳐 먹을 때 맛있었어? <laughs> 왜 입맛만 다셔? <laughs> 야, 머루, 먼데 산 바라보고 그러지 말고. <laughs> 맛있었어요? 빵 도둑놈하고 어, 인터뷰를 따겠습니다. 아롱양, 빵 훔쳐 먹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? 빵 봐봐. 이 봉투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. 이 이빨 자국 봐봐. 네가 그래, <laughs> 네가 그랬잖아. 이거 빵이 이게 분명히 두 개가 있었거든? 아롱아? 한 개 어디 갔어? 한 개 어디 갔어? 한 개 몰라? 이거 한 개 어디 갔냐고. 머루가 먹었어요? 이거 내놔. 내놓으라고. 내놓으라, <laughs> 내놓으라고. 나도 모르는 일이라고? 아롱, 그러기 있기 없기. 어? 앞으로 그럴 거야? 뭐 왜 앉아? 왜 누가 앉으래? 혼났는데 안, 앉는 게 있기 없기. 누가, 누가 이거 빵 먹으래? 막, 먹을 때 맛있었어? 너 앞으로 이제 계속 긁는다? 아롱이는 아토피가 있어, <laughs> 있어갖고 이런 거 먹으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우리 고모가 여기서 이 지점에서 사진 찍다가 놓고 갔어요. 빵봉투를 아침에 오전에. <laughs> 빵봉투 놓고 간 고모 할머니, 아롱이가 빵봉다리 이빨로 물어뜯어갖고 한 개 먹었는데. 아롱, 이, 이 먹어. 마저 먹어. 마저 먹어. 마저 먹어. 먹어. 왜 이래? 너 싫어하는 척해. 먹어. 뜯어 먹을 줄 알잖아. 응? 잘못한 줄 아는 거야? 응? 앞으로 그럴 거야, 안 그럴 거야? 왜 이래? 왜, 왜, <laughs> 왜, 왜 이래? 엉덩이는 왜 갖다 대고 그래? 엄마 애교 부리면 또 마음 약해지잖아. 아롱아? 앞으로 그러지 마. 알았지? 앞으로 그럼 못 떠. 알았지? 응, 알았지? 머루야. 머루는 안 그랬지. 우리 착한 머루는 옆에서 구경만 했지. 머루는 안 그랬지요.